안녕하세요. 꿀떡은 오늘은 터키에 가려고 비행기 탑니다. 지금 한 두 시간 반 타고 있어요. 슬로바키아에서 터키까지 그렇게 많아요? 오늘 터키 안탈리아에 가고 안탈리아에서는 유료로 보낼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네, 지금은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없네요. 네. 네, 어쩔지 모르겠네요. 조금만 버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인절미님도 당연히 같이 왔고요. 근데 인절미님은 제자리 뒤에서 원래 지금 방금 자다 깨어났어요. 한,
저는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눈이 나빠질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초롱초롱해요.
뭐야? 와, 신기하게 생겼다. 와, 와, 신기하게 생겼다.
네, 여기 원숭이가 있고요. 원숭이가 갔어요. 아, 터키를 잠깐 설명해보자면 터키는 어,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있고요. 고기의 상징이 그 다리랑 별인 건 다들 아시죠? 어, 비행기
잘 모르면 보이느냐?
아. 네. 근데 여기는 엄마도 왔고 할머니도 왔어요. 한, 한, 한국의 일상에서 다 보셨죠? 양산 할머니예요. 네. 아마도 지금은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오래 갈지 모르겠는데, 아, 음, 아마도 비행기에서 내릴 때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착륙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방금 이랬거든요. 인절미도 엄청나게 지루한가 봐요. 그냥 저러고 있어요. 아, 발. 인절미님 지루하죠? 지루하죠?
당신 얼굴이 더 지루해요.
인절미님이, 인절미,
너무 웃겨서 웃음을 터뜨리다가 갑자기 너무 지루해졌어요.
인절미님이 요즘 음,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 훈남의 책에서 말을 엄청나게 많이 배웠는데 싸울 때 하는 말도 그렇게 배웠답니다. 아, 근데 이건 뭔지 아는 사람 있나요? 여보요. 이거 아는 사람 있어요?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네, 한 삼십 분만 기다리면 도착하지 않을까요? 삼십 분보다 더 적게 해도 되겠죠? 네, 지금 잠바를 벗은, 벗은 원숭이에요. 껍질을 벗었어요. 드디어 허물을 벗는 건가요? 드디어 원숭이 허물을 벗나요?
당신은 원, 원시시대 원시인이에요. 당신은 서, 당신은 음, 꿀떡, 꿀떡 사피엔스예요.
안녕하세요. 당신은 인절미라는 피테크스잖아요. 근데 왜 겨울도 아닌데
아니에요. 이 사람은 원시인이에요.
근데 왜 겨울도 아닌데 겨울잠을 잤나요?
서진이랄로피테쿠스.
근데 왜 겨울도 아닌데 겨울잠을 잤나요?
네? 어제 아프느라 겨울잠 못 잤어요.
네, 떡이 겨울잠을 자나요?
겨울도 아닌데.
네, 그 어제, 어저께부터, 음, 금요일인가? 목요일인가 그때부터 인절미님이 감기가 걸렸대요. 그래서 어제 병원을 갔다 왔는데 그동안 저는 게임을 했고요.
이, 안녕하세요.
병원 갔다 왔는데 목에 바이러스가 감염됐대요.
이,
그래서 그 좀비가 될 수도 있어, 있거든요.
이, 아, 좀비 안 된다고.
지금도 좀비처럼 생겼거든요. <laughs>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배터리가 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일단 터키 진짜 영상은 내일이나 내일, 어, 내일이나 오늘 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오늘 도착하는데 뭐 세 시, 세 시 아니면 세 시 사십 분, 세 시 오십 분, 네 시? 그 정도, 그 정도에 도착할 거, 할 예정 같거든요. 근데 그때 가서 시내를 구경할지 아니면 그냥 집에서 쉬면서 수영할지. 근데 우리 호텔이 오 성급 호텔이라서 엄청나게 짱 좋대요.
그래서 전 기대가 엄청 되고요. 그래서 엄청 빨리, 그리고 빨리 도착하고 싶어요. 근데 착륙을 안 한대요. 아, 힘들긴 힘들어요. 네. 야. 방금 그 소리 들으시죠? 지금 착륙한다는 뜻인가요? 저도 몰라요, 그건. 아, 비행기 볼까요? 없죠. 근데 요즘은 귀가 막혀요. 비행기 타서 더 막히네요. 아, 그런데 잠깐 설, 음, 엔젤미님의 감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자면, 목요일인가 금요일에 제가 축구를 하고 있었거든요. 축구하기 전에 인절미님이랑 만났어요. 학교에서. 그래서 그래서 왜 혼자 있냐고 물어보니까 감기 걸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침에 초화했거든요. 그게 또 감기라고 했어요. 전 그게 장난인 줄 알고 그냥 축구하러 갔는데 집에 오니, 집에 오니까 인절미님이 일찍 집에 갔어요. 그래서, 그래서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엄마가 인절미님 감기 진짜 걸렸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에 병원 갔다가 목 바이러스인 걸 알고, 그래서 지금 오늘은 회복했어요. 네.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고요. 지금도 어, 요즘 잠을, 잠도 좀 많이 자고 약도 먹어, 먹어야 돼. 왜냐면 완전히 회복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그냥 뭐 멀쩡하진 않아도 터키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터키에 도착했어요. 터키에 도착했어요. 터키에 도착했어요. 터키에 도착했다. 터키에 도착했다. 터키에 도착했다. 인절미님, 터키에, 터키에 도착한 소감이 어떤가요? 왜, 왜 다들 박수 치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몰라요. 왜, 왜 박수를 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네? 네.
Vážení cestujúci, vítajte v Antálii. Miestny čas je pätnásť hodín štyridsaťštyri minút.
A vonkajšia teplota dvadsaťsedem, dvadsaťdeväť stupňov Celzia. Ostaňte prosím sedieť pripútaní až do úplného zastavenia lietadla a zhasnutia transparentov.
네, 인절미님도 따보는 거 봤죠? 그래서 인절미님도 좋았나요?
Pripútajte sa.
봐요.
Od tejto chvíle nie sú žiadne obmedzenia pre používanie elektronických prístrojov a mobilných telefónov.
배터리가 지금
Batožinové schránky otvárajte prosím opatrne, pred vystúpením sa uistite, že máte všetku svoju príručnú batožinu a skontrolujte obsah vrecka sedadla pred vami.
삼 퍼센트 아직 남았네요. 그래서 그런 내용은 호텔에서 배터리를 일단 충전하고 호텔 소개를 해줄 테니까 음, 그래서 그냥 뭐 이번에는 터키에 대한 어, 정보?
Ďakujeme, že ste využili služby leteckej spoločnosti Smartwings a Českých aerolínií a budeme sa na vás opäť tešiť na palubách našich lietadiel. Vážení cestujúci, ďakujeme, že ste dnes s nami leteli. My vám prajeme peknú dovolenku, dobre si oddychnite, majte sa pekne, dovidenia.
네, 그런 그렇고 음, 그리고 비행기에서 얼마나 오래 있었을까요? 잠깐만요.
Dear passengers, welcome to Antalya Airport.
비행기에 두 시간 사십 분 있었대요.
Local time is three forty-four in the afternoon and the outside temperature twenty-nine degrees of centigrade.
두 시간 반 넘게 가면 안 된다, 가면 된다고 했는데 십 분이 엄청나게 길게 느껴졌습니다.
Please remain seated with your seatbelt fastened until fasten seatbelt sign has been switched off.
왜냐면 핸드폰도 배터리가 얼마 없었고, 그리고 재밌는 게임도 저는 인터넷 할 수 있는 게 아, 마인크래프트랑 축구 게임밖에 없어서 그냥 그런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했고요.
There are no further restrictions on using of electronic devices and mobile phone. Please be careful when opening the overhead lockers. Before leaving, check your baggage and your seat pockets. Thank you for flying with Smartwings and Czech Airlines today. We look forward to seeing you on board soon again.
축구 게임도 했고요.
Ladies and gentlemen, have a beautiful holiday.
여기서 마르가리타 피자를 먹었어요.
Thank you and goodbye.
오늘도 재밌, 이번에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벌써 끝나?
구독과
벌써 끝나면 안 되지.
어?
벌써 끝나면 안 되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아니, 벌써 끝나면 안 되지.
인절미님이 벌써 끝나면 안 된대요. 자세한 얘기는 호텔에 도착해서 배터리 충전하고 해드릴게요. 빠이빠이.